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께 처음 인사드립니다. 저희 영락교회에서는 성도님들끼리 새해 인사를 할 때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하지 않고 새해 복 많이 누리세요 라고 인사하는데, 어, 저도 오늘 여러분께 새해 복 많이 누리십시오 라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또 그리고 지금도 부어주고 계시는 그 은혜를 풍성히 또 그리고 마음껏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어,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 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생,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로뎀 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릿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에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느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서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미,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에 통하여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아멘. 네, 오늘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바로 전장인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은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 그리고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과 함께 엘리야가 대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 대결의 내용은 각자의 신을 제단을 쌓고 불러서 불로 먼저 내리게, 불을 내려서 제단을 태우게 하는 그 신이 참신이다라는 내용으로 그들이 대결을 하게 되었죠. 어, 끝까지 이방 선지자들의 기도하고 외치고 여러 가지 행위들을 했, 했을 때도 이방 선지자들의 제단에는 불이 내리지 아니하였고, 엘리야가 참 여호와 하나님, 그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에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서 제단과 그 옆에 있는 물까지 다 마르게 한 그 사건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증명한 그런 사건이죠. 정말 무슨 동화 속 이야기와 같은 이런 사건을 직접 눈으로 보고 하나님께 기도하였던 그 엘리야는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 이제 하나님과 함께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 세상이 바뀌어가고 있구나. 하나님의 세대가, 주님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오고 있구나 라는 어떤 그런 확신과 기쁨과 어떤 그런 기대감들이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엘리야가 갑자기 너무나 힘없는 모습으로 그 한 장 사이에, 십팔 장과 십구 장 사이에 너무나 그 상반된 모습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팔백오십 명을 상대했던 그 엘리야가 이방 여왕 이세벨이라는 사람 한 사람에게 정말 다리가 풀린 것처럼 그렇게 주눅들고 무기력해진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삼 절에 보면은 그의 형편을 보고 도망하여 그가 있던 북쪽에서 남쪽 가장 아래 광야에 있는 로뎀나무 곁에 앉아서 하나님께 자신의 목숨을 거두어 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왜 갑자기 이렇게 된 것일까요? 아마도 엘리야가 전심으로 기도해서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왔을 때 엘리야는 아, 이젠 정말 주님의 시, 시간이, 하나님의 부흥의 때가 오고 있으니까 아합 왕도 변할 것이고 이세벨도 변할 것이고 그런 어떤 기대감과 그런 하나님과 그 나라의 변화에 대한 그런 소망이 가득했었을 텐데 아합 왕과 이세벨이 변하지 않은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그 위협을 느끼면서 큰 낙심을, 좌절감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 이 모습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는데 주님을 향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들을 드리고 섬기고 기도했는데 변하지 않는 그런 상황들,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우리의 모습이 어떠해집니까? 무기력해지고 그만하고 싶어지고 엘리야가 남쪽으로 도망간 것처럼 아, 주님, 저는 이제 할 만큼 다 했습니다. 저 이제 너무 지쳤습니다 하고 하나님을 더 이상 믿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지치고 공허함이 찾아오는 그런 모습들 저희 다 한 번씩 겪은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엘리야의 신앙이 무기력해지고 위기를 맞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아는 하나님, 내가 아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신 것입니다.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무기력해졌을 때 엘리야야, 너 그거 이겨내야지. 너 그럴수록 더 감사해야지. 너 기도 더 많이 해야지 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천사를 통하여 엘리야를 먹이셨습니다. 엘리야의 육적인 필요를 채워주셨던 것이죠. 엘리야에게 제공해 주셨던, 보내주셨던 그 음식은 엘리야에게 육적인 필요를 채워준 것뿐만 아니라 엘리야의 영적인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였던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엘리야에게 음식은, 엘리야에게 있어 음식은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다는 그런 증거였던 것이죠. 어, 오늘 읽은 본문에서 조그만 앞으로 가보면 열왕기상 십칠 장에 엘리야가 그릿 시냇가에 숨어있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 시냇가 그 곳에 숨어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까마귀를 보내서 엘리야에게, 숨어있는 엘리야에게 먹을 것을 제공을 해주셨죠. 마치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만나를 보내주셔서 그들의 배고픔을 채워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나 너와 함께하고 있어, 내가 널 돌볼 거야 라는 그런 모습을 엘리야의 삶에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사건이 있습니다. 또한 먹을 것이 한 움큼밖에 없어서 그것을 먹고 나서 나는 이제 이 세상을 떠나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사르밧 과부의 집에 엘리야가 방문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그 조금밖에 있지 않았던 음식을 떨어지지 않게 하셔서 주님께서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고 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처럼 완전히, 완전히 정말 탈진해버린 무기력해져 있는 엘리야에게 음식을 주셨다는 것은 엘리야에게 그냥 배고픔만을 채워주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예전에 했던, 예전에 있었던 그런 영적인 경험들을 엘리야가 다시금 떠올리게 할 수 있도록, 떠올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던 것이죠. 쓰러져 있는 그에게 <clears throat> 쓰러져 있는 그에게 주셨던 그 음식들을 대하면서 엘리야는 분명, 아, 예전에 하나님 날 이렇게 돌보셨지. 맞아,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셨지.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지. 나를 외면하지 아니하셨지. 라는 그런 믿음의 추억들을 떠올리게 하여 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것, 우리가 예전에 받았던 그 은혜들, 그 간증들을 다시금 기억해 보는 것은 우리의 영적인 생활에 아주 큰 유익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명기 말씀에도 말씀하고 있죠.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나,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강한 손과 편팔로 너를 인도하여 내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으로 무기력할 때 해야 될 일은 바로 전해 주셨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들을 기억해 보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은 어떠한 간증이, 여러분은 어떠한 추억들이, 주님과의 추억들이 있으신가요? 이것을 잘 요약해 준 찬양이 있어서 여러분께, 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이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에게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해 주셨던, 정말 그 간증들을 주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주님을 향한 그 마음들, 우리가 하고 있는 그 믿음의 생활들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첫째는 저희가 아는 하나님, 저희가 경험했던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고요. 둘째는 저희가 모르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 무슨 내용이냐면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세미한 소리로 말씀하셨다는 그것인데요. 엘리야는 완전히 무기력해져서 광야에서 머물다가 정말 그 음식물의 힘을 얻어서 이제는 호렙산까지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호렙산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그 산이 바로 호렙산인데요. 그러니까 호렙산이 시내산인 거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엘리야가 굴에 있었다고 하는데 그 굴이 바로 엘, 모세가 어, 숨어 있었던, 모세가 있었던 그 굴이기도 합니다. 엘리야는 모세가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곳으로 갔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거센 바람과 지진과 불을 보여주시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계시지 아니하고 세미한 소리가 있었다고 말하며 그 소리 가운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말을 조금 더 쉽게 생각해 보면 엘리야가 아는 하나님은 모세에게 불 가운데 임하셨던, 그리고 조금 전에 살펴봤던 말씀처럼 엘리야가 기도할 때 제단 가운데 불로 그렇게 강한 모습으로 인도하시는, 정말 불과 바람, 지진 이렇게 강한 모습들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엘리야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바로 그런 하나님이었는데, 하나님이 그런 불 가운데, 지진 가운데, 바람 가운데 계시지 아니하고 세미한 소리 가운데 엘리야에게 말씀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곧 엘리야가 모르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다가오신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기대하고 있는 모습, 내가 그리고 있는 장면만이 하나님의 모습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 가운데, 바람 가운데 그렇게 강한 모습으로 임하시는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세미한 소리로 찾아오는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이것을 엘리야가 배운 것이죠. 이세벨과 아합이 변하지 아니하였다고 해서 하나님이 일하지 아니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가 기도를 열심히 했을 때 그 일이 저희 눈에 이루어지지 아니하였다고 하여서 하나님이 가만히 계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교회가 어려움을 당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방관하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남북 통일이 빨리 오지 아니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저 멀리서 그냥 팔짱 끼고 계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모든 것을 어떻게 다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은, 그 크신 주님은 저희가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우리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인 하나님의 모습을 다 가름할 수 없는 것처럼 주님은 지금도 주님의 방법대로 주님의 시간에 크고 놀라운 일들을, 주님의 아름다운 일들을 행하고 계시는 주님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엘리야는 두 가지를 배우게 된 것입니다. 첫째, 내가 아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둘째, 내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는 것. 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믿음 생활할 때 낙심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일 수도 있겠지요. 우리가 기대했던 환경이 펼쳐지지 않고 오히려 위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각자의 로뎀나무를 찾아서 쉬고 싶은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면 은혜를 기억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우리의 상식으로 제한하지 맙시다. 오늘날까지 이끌어 주셨던 하나님께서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시간에 뜻하신 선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까지 그리고 이곳까지 온 시간에 주의 손길이 미치지 않은 것 하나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했던 그 시간부터 한량없는 은혜를 저희가 받았습니다. 주님 앞에 늘 겸손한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현재 맞이하고 있는 상황에 낙심하지 않고 새 일을 행하실 주님을 바라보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지쳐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은 분들도 참 많이 있고 마음의 상처를 받은 분들도 계십니다. 주님이 모두 알고 계시오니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셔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로뎀나무 아래에만 주저앉아 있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벌써 일월 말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주님께 위탁드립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이 저희 나라 가운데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주님 앞에 늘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교회들이 세상 앞에 예수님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교회들 가운데 주님 일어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병상에서 회복을 위하여 주님께 기도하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회복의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를 한 번도 실망시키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는 살아계시며 영원히 찬양받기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